유월 십이일 월요일 김유정의 톡톡동해안입니다. 경주문화원의 십 대 원장에 박임관 고청 윤경렬 선생기념관 관장이 취임했습니다. 신임 박임관 원장 연결해 앞으로의 문화원 운영 계획 들어보죠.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취임, 네, 취임을 먼저 축하드립니다.
박임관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 문화원장에 취임하셨는데요. 소감이 좀 어떠신가요?
네, 그 경주문화원장이라는 그 무거운 짐을 진 것 같아서 어, 좀 두렵기도 하고요.
네.
반면에 뭔가 새로운 경주 문화를 일군다는 그런 생각으로 좀 어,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 지역마다 이제 문화원이 있잖아요.
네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은데요. 경주문화원, 이곳은 어떤 기관인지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 전국의 문화원이 이백삼십이 개가 현재 있고요.
네.
어, 문화원은 각 지방자치단체, 그러니까 시군 구별로 한 개씩 있습니다. 어, 이것은 그 지방문화원 진흥법에 의해서 거의 의무적으로 두드려 되어 있는 그런 단체이기 때문에 에, 공공단체라고 이렇게 성격을 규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각 해당 지역별로 지역 문화를 창달하고 또 전통 문화를 계승하고 또 오늘날의 문화를 제대로 이끌어가는 그런 어, 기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우리 지역의 문화를 창달하고 계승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조금 구체적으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른 지역의 문화원도 좀 비슷하지만은 뭐 경주문화원 예를 들자면은 문화원에서는 연중으로 어, 대략 한 삼십 개 정도의 사업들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구, 구체적으로 좀 보면은 어, 매주별로 이렇게 계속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은 인문학 강좌를 라고 해서 어, 우리 지역과 관련되는 역사 문화에 대한 인문학 강좌를 매, 매주 이렇게 열고 있고요.
네.
그 다음 안강교육장에서도 인문학 아카데미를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또 상설적으로는 민요반이라든지 이 대금 연주를 하기 위한 대금 배우는 반이라든지 이렇게 취미와 좀 관계되는 문화예술 관련되는 강좌 프로그램이 있고요.
음. 네.
그다음 사업적으로 좀 보자면은 어, 문화재청에서 공모를 통해서 하고 있는 어, 경주 문화유산 야행이라는 행사가 있고, 어, 그다음 뭐 농악대회죠. 풍물 경연대회라고 그러는데 농악대회를 하고 있고, 또 신라문화제에 또 참여하는 행사가 있고요.
음.
그리고 우리의 전통 연예 문헌적인 최초의 문헌 역사가 우리 경주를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전국 연날리기 대회 뭐 이런 행사들을 연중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정말 다양한 행사들을 많이 하네요. 뭐 인문학 강좌부터 시작해서 뭐 취미를 위한 뭐 민요반, 뭐 농악대회, 신라문화재 연날리기 대회, 다양한 행사들 많이 하고 있는데 앞서서 이 문화유산 야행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경주하면 또 신라문화제도 있지만 이 경주 문화재 야행, 이게 참 대표적인 프로그램인 것 같은데요. 이 문화재 야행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네. 네, 경주 문화유산 야행이라고 문화재가 이제 용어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문화유산으로. 그래서 원래부터는 경주 문화유산 야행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달고 일종의 문화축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경주에서는 가을 시월경에 시작을 할 텐데 그동안에 문화유산이 고정된 이런 우리의 역사 자산이라고 보면은 이것을 활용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시민과 또 관광객들에게 이렇게 활용을 통한 체험, 활용을 통한, 통한 참여, 이런 개념으로 접근해서 주로 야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경주에서는 주로 교촌마을을 중심으로 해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음. 교촌마을의 그 월정교 맞나요?
그렇죠. 월정교가 있는 교촌마을에는 그 향교도 있고요.
네. 네.
또 우리 한옥으로 이렇게 구성된 그런 촌락이죠.
네.
교촌이라고 하면은 어, 향교가 있었기 때문에 마을 이름이 교촌이고 지금 이제 전통 마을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 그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최부자와 관련된 어, 그런 스토리도 발굴해내고 또 월정교의 아름다운 풍광과 어우러지는 그런 행사도 가지고 또 향교를 위시한 계림 어, 이런 문화유산을 활용해서 어, 다양한 어, 그런 어, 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그곳은 낮에 걸어도 예쁘지만 어두운 밤에 이렇게 걷기도 참 예뻐서 좋은데, 어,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어, 지난해까지는 삼 일을 했었고요.
네.
금년도는 예산이 조금 줄어들어서 이틀간에 이렇게 행해질 텐데요.
음.
어, 대략적으로 보면은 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공휴일을 끼어서 하기 때문에 관광객들이 많이 오는 편입니다.
어, 하루 기준으로 했을 때는 한 사오천 명 정도의 관광객이 와서 체험도 하고 관람도 하고, 어, 또 해설도 듣고, 어, 또, 어, 경주가 자랑하는, 음, 수려한 문화유산을 밤길 거닐듯이 그렇게, 에, 거닐 수 있는 그런, 어, 자리로 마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좀 반응들이 어땠어요? 어떤 반응들이 가장 많았는지도 궁금한데요.
뭐 아주 좋아하죠. 어, 왜냐하면은 우리 문화 자산인 문화유산을 배경으로 해서, 어, 좀 전통스러운 우리다운 우리 의를 찾을 수 있는, 어, 그런 다채로운 행사를 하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이 기존에 좀 느끼지 못했던 색다른 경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면에서 참 괜찮고, 또 사실상 야간에 행해지는 이런 축제가 그렇게 많이 없다 보니 이 경주 밖에서 오시는 분들이 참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사실 요즘은 뭐 건강을 위해서도 많이 걷는데 이렇게 밤에 예쁜 우리 경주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걷는다는 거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올해는 언제 행사가 계획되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어, 지금 현재로서는 시월 초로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어, 신라문화제 행사하고 좀 중복된다라든지 이런 문제 때문에 아직 일정 조율을 조금 중인데요.
음. 네.
시월 초에 지금 진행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 이 밖에 또 소개하고 싶은 지금 사업이 있으신가요?
어, 그 외에도 경주문화원에서는 어, 우리 지역에서 발간된 서지라든지 조선시대 또는 음, 근대 이러면서 발행된 여러 가지 한문으로 된 어, 그런 도서류, 문집류 이런 것들을 번역하는 번역 사업도 하고 있고요.
음. 네.
금년에는 화계 유애근 선생님의 문집을 지금 번역 중에 있어서 아마 하반기 되면은 발간될 예정이고, 어, 이 밖에도 뭐 이러한 이제 경주 인문지리와 관련되는 그런 책자, 도서들을 발간하고 있습니다.
음. 네.
특히 그, 어, 일 년 동안의 경주문화원에서 일어났던 일들이라든지 또는 회원님들이 이렇게 에, 생각하고 있던 부분들을 글로서 남긴 경주문화라는 어, 잡지를 연말에 발간하고 있고요.
음. 네.
또 향토문화연구소에서는 그 경주문화논총이라고 해서 연구 논문집을 또 연말에 발간하고 있습니다.
음.
어, 그 밖에도 우리 부설기관인 서라벌 풍물단에서는 그 농악을 여러 행사에 참여하면서 농악 보급에 힘쓰고 있고, 또 향토문화해설사회에서는 어, 우리 지역에 있는 문화유산 요소 요소에 파견이 되어서 해설 작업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뭐 번역 사업부터 도서 관련 작업까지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이제 사 년 동안의 문화원장으로서 꼭 하시고 싶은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그동안에 문화원이 그 지역의 구심점 역할을 해왔지만은 앞으로는 더 문화예술 부분에 있어서 구심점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관으로 좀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다음 경주 문화원이 경주 문화를 선도하는 어, 그런 문화의 첨병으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어, 우리 회원 수도 좀 확대를 하고 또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이렇게 지원받는 보조금 의존에서 좀 탈피하고자 공모사업을 확대한다라든지, 예, 또 어, 수익사업을 발굴한다라든지 해서 자립 기반을 만드는 어, 그런 원장이 되고자 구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원장님, 제가 그 취임사를 봤는데 거기서 이제 젊은 문화원을 만들겠다 이런 말씀도 하셨던데요.
네네. 일단은 제가 좀 뭐 나이가 좀 젊은 축에 들어가고요.
네.
역대 경주문화원 육십 년 역사에 있어서 가장 젊은 원장이라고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우리 도내 스물두 개 문화원 원장님 중에서 제가 나이가 제일 어립니다.
음. 네. 음.
어떻게 보면은 뭐 부담도 되지만 어떻게 보면은 좀 활동력 있게 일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고, 또 문화원이 회원들 중심에 또 그 회원들이 연세가 좀 든 분들이 많다라고 하면은 어, 앞으로 남녀노소가 좀 즐겁게 찾을 수 있는 그런 문화원 역할을 하고 또 시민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접점을 이어가는 활기 있는 그런 문화원을 좀 만들고자 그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앞으로 더욱더 젊은 경주 문화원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끝으로 이제 앞으로의 바람과 남기실 말씀 전해주시죠.
네, 앞으로의 바람이라고 하면은 어, 경주문화원의 회원은 어, 주로 경주 시민들이 참여를 이렇게 하셨는데 앞으로는 어, 경주를 고향으로 두고 있는 출향 인사들, 서울이나 대구나 부산 이런 어, 출향인들도 제가 적극적으로 좀 찾아가서 고향을 위한 문화원 회원 대기 운동을 펼칠 거고요.
음. 네.
우리 경주 지역을 구심점으로 해서 여기에서 사업을 하고 계시는 어, 이런 업체도 제가 방문해서 회원 업체로서 좀 이렇게 가담을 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역할도 좀 하겠고요.
음. 네.
큰 바람이라고 하면은 시민들이 그동안에 아, 문화원이 따로 있네 라는 생각을 좀 떨쳐버리시고 아, 문화원이 우리 경주가 문화도시니까 아, 나도 문화원의 일원으로서 같이 함께 멋있게 좀 일구어 나가야 되겠다 라는 생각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정말 더 젊은 경주 문화원이 되길 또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십 대 원장으로 취임하신 박임관 원장과 이야기 나눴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